나 여자임. 구라노 닉에서 방꽃 냄새 존나 나. 나 진짜 여자 맞는데. 아무튼 오늘의 상대는 카밀입니다. 솔킬 따일 뻔했는데 운 좋게 역으로 킬을 따냈습니다. 오랜만에 하는 가렌이라 초반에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. 후픽으로 카밀 뽑길래 좀 치는 놈인가 하고 긴장했는데 어 뭐야. 카밀은 Q만 피하고 타이밍 맞춰서 개같이 달려들면 됩니다. 점멸도 안 들고 다니면서 갈고리를 함부로 쓰면 되나. 어? 맞딜교를 넣는 카밀. 진짜 얘 자신 있나? 지겠는데? 어 뭐야. 핑와는 자존심입니다. 이걸 피한다? 탑솔러가 아니다. 넌 자격 있어. 카밀아 힘내. 이때껏 실수였잖아. 보여줘. 어 뭐야. 여기까진 내가 커버가 안 된다. 그냥 재능 없다. 다른 거 해라. 순순히 내 점수가 되어라. 미안하다. 어 뭐야. 하체 왜 이래. 어 뭐야. 게임 왜 이래.